3월의 마지막 날 아정당이 쏜다 시작합니다. 이번 달 이벤트 추첨 상품 혹시 다들 기억하고 계시나요? 바로 S24 일반 모델 한 대였죠? 과연 어떤 분이 이벤트 당첨되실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그럼 본격적인 라이브에 앞서서 2월 이벤트 당첨자분과 전화 연결 빠질 수 없겠죠. 갤럭시 S24 일반 모델 한 대에 당첨되신 훌라훌라 훌랄라님과 전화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당첨되셨을 때 혹시 소감이 어떠셨을까요?
네. 정말 기뻤고 좀 얼떨떨했습니다. 그 당첨된 걸 알게 된 순간 너무 행복했고, 네, 감사합니다.
그럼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휴대폰 기종은 혹시 어떤 걸까요?
지금은 갤럭시 S22 쓰고 있습니다.
혹시 S22 사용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삼성에서 이제 삼성페이가 너무 좋고 성능도 빨라서
그럼 S24 받아보시면 그 AI 기능 중에 가장 써보고 싶은 기능은 혹시 어떤 걸까요?
해외 갈 일이 종종 있는데 그 AI 번역 기능 꼭 한번 써보고 싶네요.
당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 상품은 이제 라이브가 끝나고 1에서 2주 내로 발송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중요한 공지사항 하나 나갈 텐데요. 3월 아정당이 쏜다 이벤트 당첨자, 실시간 퀴즈 당첨자분들은요, 여기 아래 뜨고 있는 이메일 주소로 이메일 꼭 보내주셔야 합니다. 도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유튜브 개인정보란에서 이메일이 보이게 캡처한 후에 연락처와 유튜브 닉네임을 함께 적어서 보내주세요. 당첨자분들만 여기 아래 뜨는 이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다음 이벤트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방송이 끝난 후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링크로 접속해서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당첨자분들은 이메일을 보내주셔야 당첨자 확인 절차 후 상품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이벤트 관련 문의는 이메일 주소로만 받고 있기 때문에 대표번호로 연결하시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이벤트 문의는 꼭 아래 메일로만 연락주세요. 다음 이벤트 하루 전까지 이메일을 보내주시지 않으면 당첨이 취소되기 때문에 당첨자분께서는 꼭 이메일을 보내주셔야 합니다. 상품 수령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 동의서에 주소와 전화번호를 적어 저희에게 회신을 주셔야 저희가 상품 발송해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제세공과금, 아정당에서는 제세공과금 22%도 모두 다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은 그냥 아정당에서 제공하는 이벤트 즐겨만 주세요. 네, 이렇게 3월 이벤트가 벌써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다음 상품은 언제 공개되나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셨죠? 4월 아정당이 쏜다 이벤트 상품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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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갤럭시 S24 일반 모델 한 대입니다. 여러분이 너무 많이 좋아해 주시고 참여도 진짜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제가 상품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원하시는 상품 있으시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저희가 빠르게 다음 이벤트 상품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이 끝나면 아정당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이벤트 관련 공지사항이 업로드되니까요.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 다들 손꼽아 기다리시는 S24 일반 모델 한 대 추첨만 남았습니다. 당첨자분과는 4월 라이브 중 실시간으로 전화 연결을 할 예정인데요. 사전에 저희가 미리 날짜랑 시간을 공지해드리기 때문에 당일 전화통화가 불가능하시거나 일방적으로 취소하신다면 당첨도 취소될 수 있습니다. 이 점 먼저 양해 부탁드릴게요. 당첨자가 나오지 않아도 이제 더 이상 상품이 이월되지 않기 때문에 당첨되신 분들은 꼭 이메일 보내주세요. 바로 추첨 시작해보겠습니다. S24 일반 모델 한 대의 당첨자는 어떤 분이 될지 추첨 버튼 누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셋, 둘, 하나. 자, 삐양님! 대박! 삐양님께서 당첨되셨습니다. 실시간 퀴즈 당첨자분들과 3월 아정당이 쏜다에 당첨되신 삐양님은 아래 이메일 주소로 연락처와 유튜브 닉네임 그리고 유튜브 개인정보란에서 이메일이 보이게 캡처한 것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꼭 이메일 보내주셔야 상품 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메일 주소로 반드시 연락주세요. 여러분, 그럼 이제 아쉽지만 끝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직 일교차가 심하니까요. 겉옷 꼭 챙겨 다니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4월 아정당이 쏜다는 주양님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저랑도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